자, 봐봐. 이거는 에프엑스가 주어졌지.
네.
치환적분도 못 써요. 됐나요?
네.
수, 수투죠, 이거 수투.
네.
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이런 문제가 안 나옵니다. 합성함수 하셔야 돼요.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.
음.
아니면 이 식을 찾아야 돼. 알았나?
네.
근데 생각보다 어렵진 않습니다. 에프엑스를 정리하면 되잖아요. 영부터 함수 이거잖아.
네.
이까지는 직선이지. 일 차 함수.
네.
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이부터 등호는 아무 때나 붙이면 돼요.
X.
이어져 있으니까 영의 함수가 나오지.
예. 어.
이해가 안 가?
네.
어, 그럼 여기다 뭐 하래? 합성하래.
네.
안 어렵대. x자리 다 어.
X.
합성하라 돼 있잖아.
네.
그럼 f x 대신에 다 그러면 돼.
에프엑스. 어.
일단 이렇게 하면 돼. 그럼 봐봐봐.
예.
에프엑스가 에프엑스는 y 값이지.
네.
영부터
네. 이까지.
이까지. 근데 이부터 삼까지는 있어 없어?
없죠.
지워버리면 돼. 에프엑스가 이부터 삼까지는 없어.
네.
이것만 딱 남아. 그럼 에프엑스가 이부터 삼까지인 건 다지 다.
네.
맞아? 이해가요?
네.
에프엑스가 영부터 이까지인 건 다 아닙니까?
이까지.
영부터 삼까지 다.
예.
그 대신 함수가 좀 다르지.
네.
함수가 좀 다르지. 범위에 따라 다르지.
네.
에프엑스 다시 한 번 더. 에프엑스가 영과 이 사이인 건 x 영부터 삼까지 다.
네.
맞나? 근데 영부터 이까지는 x값이 영부터 이까지는 요 함수가 에프엑스지.
네.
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요.
네.
그럼 여기다 대입해줍니다. 마이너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를 대입하는 거예요.
음.
그 다음 이부터 삼까지는 에프엑스가 영이지.
네.
여기 영을 대입하는 거야.
영을 음.
마이너스 영 플러스 이요.
이.
그렇다면 에프에프엑스다라는 함수는 그냥 영부터 이까지는 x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어 이거 x가 이부터 삼까지는 그냥 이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.
예. 삼까지.
그럼 이거를 정적분하라 했으니까 integral 영부터 이까지는 x를,
네.
이부터 삼까지는 이를 정적분하시면 돼요. 이 함수를 구했으니까. 이해갔나요?
네.
그럼 얘는 이, 그 다음 얘는 이가 될 것입니다. 답은 사가 돼요.
음.